그 다음 그림으로는 우리가 이제 칠십이 쪽에 뭐 우로보로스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 그림을 볼까요? 한번. 자, 해석을 보기 전에 그림의 특징을 한번 봅시다. 이 그림이 가지고 있는 구조는 미술치료 공부하는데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어요. 어떤 구조를 사용하는가, 또 어떤 구도로 그림이 그려졌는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가, 또 각 그림마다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이런 거 분석하지 않으면 않고 부분적인 것만 분석하면 그 그림이, 그림의 의미가 드러나지 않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그림의 구조가 지금 어떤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칼라가 비교적 제대로 여기 그리, 그림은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관계를 보죠. 전체적인 구조는 이제 삼 플러스 일도 되고 좌우 대칭, 상하 대칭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래 세 개, 위에 세 개가 돼 있죠. 그리고 가운데 중앙에 하나가 돼 있죠. 또 이제 관계를 보시죠. 관계적인 특징은 뭘까요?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것과 저것, 관계 A하고 B하고 C하고 이런 관계를 보는 거예요. 우로보로스가 원재료라면 그 원재료 안에서 세 개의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치 우로보로스가 씨앗, 씨앗 같은 그 원재료 역할을 한다면 거기에서 열매가 꽃이 세 개가 나오는 것이죠. 그 세 개의 모양은 다 다르잖아요. 양쪽 두 개는 같고 약간 다르고 가운데가 하나의 또 이제 청색이고 양쪽은 빨간색이고 모양이 다른 빨간색이 두 개가 있죠. 마치 삼위일체 같지 않아요? 한 하나님 안에 성부가 있고 성자가 있고 성령이 있는, 그렇지만 그 셋은 하나고 한 뿌리에서 나오는 그런, 그런 원리이기도 해요. 하나면서 삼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위아래를 보자고요. 위아래에, 자, 관계에서 또 그 의미를 찾아내 보자고요. 상하 관계가 대칭으로만 되어 있는데 그 대칭이 주는 의미가 또 뭘까요? 아래는 뭐죠? 뭔 그림이 있죠? 왼쪽은 뭐죠? 달이죠. 오른쪽은? 네, 가운데는 별로 돼 있죠. 이게 상징이 뭘까요? 연금술에서 별을 만들어내. 그렇죠. 철학자의 도리겠죠. 이게 일종의 별을 만들어내, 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해와 달이 합쳐져서. 그죠? 그러면은 그 대응하는 게, 달에 대응하는 게 그 위쪽에 있는 꽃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해에 대응하는 게 오른쪽에 있는 또 빨간 꽃이잖아요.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파란 것은 뭐에 상응하는 거죠? 철학자의 돌하고 상응하는 것이 되겠죠.
돌,
결국은 철학자의 돌, 그것은 지혜의 상징이기도 하고 어떤 의식의 절정에 이르는 그런 개성화의 절정에 이르는 그런 상징이기도 하겠죠.
음,
그래서 밑에 있는 의미를 다른 형태로 재현해 놓은 게 위에 있는 그런 새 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니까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역할들을 보고 또 관계를 보고 구조를 보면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종합적으로 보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연금술의 전체적인 상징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운데 핵심이, 핵심을 조금 더 보자고요. 몇 개의 원으로 돼 있나요? 그때 무슨 색이죠? 노란색이 있는데 진짜 노란색이에요. 위에만 노란색이고 밑에는 청색이고, 또 그 속에 두 번째는 위에는 또 반대로 청색이고 아래는 노란색이죠. 색과 청색이 번갈아서 두 개의 원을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 안에 흰색으로 된 것이 이제 쭉 돌, 둘러 이제 서 있는데 완전히 둘러쓴 게 아니라 밑에는 없고 위에만 있는 상태고, 그것을 <clears throat> 빨간 원인데 이것은 이제 우로보로스의 이제 꼬리가 이제 빨간 원을 그려 또 하나의 원을 만들고 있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결국 원이 몇 개예요?
네.
네 개인 거예요. 네 개. 실제 원은 세 개지만 우로보로스 원까지 하면 네 개인 거예요. 삼 플러스 일로 되었죠. 위에도 삼 플러스 일, 밑에도 삼 플러스 일. 그러면서 하나의 사라고 하는 원전수를 이루고 있고, 결국은 이것도 어떤 색상을 번갈아서 함으로써 대극의 효과를 주는 거고, 또 이 색상 자체가 하얀색, 노란색, 파란색 한 거 보니까 연금술의 그 과정을 나타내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이제 흑화, 백화, 황화, 또 적화 뭐 이런 식을 상징하기도 한다. 이런 과정을 다 그림 하나에 연금술의 원리를 압축해서 해놓은 것이죠. 그래서 가운데 있는 핵심에 있는 우로보로스가 뭐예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우로보로스가 뭐예요? 이제 메르쿠리우스가 이해가 되잖아요. 가운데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서 이 모든 변화가 가능하게 해주는 주역이 메르쿠리우스인 거예요. 부분인 거예요. 이게 연금술의 지금 핵심적인 그림을 하나의 속에 다 담아놓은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요, 이제 아동 미술치료에서 보면은 이런 원형적인 그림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애들 그림 속에서도. 그러면 이런 연금술적인 주제가 나타날 겁니다, 분명히.
이전에는 여러분들이 그걸 안 보고 했으니까 연금술하고 연계를 안 지어졌겠지만, 이제는 연금술을 공부하면은 이제 그림 분석을 할 때, 아, 연금술의 주제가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원형적이기 때문에 그 원형적인 그림은 연금술 주제하고 늘 만나요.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해석이 깊어지겠죠. 아, 야, 야, 그림 해석이 대단한데, 뭐 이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굉장히 이제 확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꿈에 보면은요, 이 사람의 꿈에 보면은 시각적인 상이에요, 환상. 한 마리의 뱀이 꿈꾼 사람의 주변을 돌고 있어요. 뱀이 자기 자신을 주변을 돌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중심에 서 있죠, 어찌 보면. 그리고 뱀이 돌고 있잖아요. 원과 중심인 거예요. 지금 이 그림하고도 비슷해요. 주변을 돌고 있어요. 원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꿈꾼 사람은 나무처럼 바닥에 밀착된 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면은 이 이제 파란색의 가운데 있는 장미는 지혜의 꽃이에요. 파란색이 지혜를 상징하잖아요. 지성. 빨간색이 열정을 상징한다면. 그래서 연금술 작업 과정의 원료인 꼬리 먹는 동물 우로보로스가 이제 중앙에 있고요. 위쪽에 중앙에 청백색의 장미 지혜의 꽃이 있고 좌우에 홍백색의 장미가 있다. 중앙의 원 안에 있는 우로보로스 용으로부터 이 세 장미가 뿌리 내리고 있다. 한 몸인 거죠. 한 몸 두 개가 아니라 여기서는 한 몸 세 개인 거예요. 삼두, 삼두가 또 나옵니다. 앞으로. 이제 두 개의 머리도 나오지만 세 개의 머리도 나와요. 하나의 줄기로부터 이제 세 개의 이제 꽃이 나오죠. 아래 부분에 있는 해와 달 사이의 아들인 현자의 돌이 있다. 그것은 지혜의 꽃하고 이제 대응을 이루고 있지요. 그래서 연금술에서 파란색은 물질의 젖은 상태를 나타내며 높은 영성, 그 지성을 의미하고 일종의 그 영성과 종교성, 어떤 천상의 영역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철학적 염료를 의미하는 흰 장미와 금속성 염료인 붉은 장미가 원 안에서 메르쿠리우스의 꼬리를 먹고 있는 우로보로스의 뿌리를 내려 자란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그 빨간색이요, 그 겉에가 하얀 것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노란색 비슷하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달이에요. 흰색을 상징하고, 오른쪽은 겉에가 빨갛잖아요. 그래서 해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과 해의 대응을 이룬다. 약간 그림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중앙에 있는 우로보로스는 끝과 시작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연금술적인 변형의 순환적인 특성을 나타내죠. 우로보로스가. 그래서 이 우로보로스는 연금술 과정의 시작점인 prima materia, 원질료를 의미합니다. 이 원질료가 세계의 열매의 꽃을 맺는 거예요. 흔히 혼돈, 미분화된 상태에서 세계로 분화된 상태로 나간다. 혼돈에서 질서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것을 원의 분화라. 상단 중앙에 있는 청백장미는 지혜의 꽃이다. 청색. 영적, 연금술적인 깨달음의 목표다. 그래서 파란색은 여러분 알다시피 영적인 면, 초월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흰색은 순수함을 드러내죠. 왼쪽과 오른쪽에 적색과 백색으로 된 장면은 빨간색은 일반적으로 남성적이고 활동적이고 불 같은 요소를 나타낸다면 흰색은 여성적이고 수동적이면서 물 같은 요소를 나타내죠. 이러한 상반된 요소의 융합이 대극의 합일이고 연금술적인 변환의 핵심이다. 또 장미의 뿌리가 이제 우로보로스하고 연결되어 있죠. 또 줄기가 이제 나누어지고요. 하나의 줄기가 셋으로 나누어지고요. 세 개의 장미가 모두 하나의 줄기를 공유하고 중앙원의 우로보로스 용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사실은 화합과 대극의 통합이라는 개념을 강화한다. 네 개의 원이 있다. Actually. 그리고 아들로서의 철학자의 돌은 해와 달 사이에는 종종 통일되고 완성된 물질로 표현되는 철학자의 돌이 있다.